저는 뮤지컬 배우 박민성입니다. 이번 어, 블랙메리포핀스에서 사남매 중에 장남 한스 역을 맡았습니다. 어, 다섯 번째 올라가는 공연에 제가 참여하게 돼서 정말 너무나 영광이고요. 관객분들에게 또, 또 다른 매력의 한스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어, 그런 기대감으로 네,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아름다운 그 선율을 가진 음악이 어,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볼수록 계속 보고 싶어지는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? 그날 밤 있었던 사건으로 인해서 동생들을 책임지지 못했다는 그런 자책감도 가지고 있지만 어, 그것 때문에 오히려 어, 사건을 더 주도 면밀하게 어, 파헤치는 그런 집요함도 가지고 있는 냉철한 어, 두뇌의 소유자. 초연부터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아온 작품이기 때문에 관객분들이 기다려주시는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어, 다른 배우분들과 함께 어, 열심히 연습해서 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저탁으로 오세요. 티오엠 일관에서 만나요.